라디오 동서남북 이 부 시작합니다. 강원도의회 의원 두 분을 모시고 강원도 정치권 소식을 들어보는 시간이죠. 지금 도정은입니다. 내년 이월까지 비회기 기간에 접어든 강원도의회. 하지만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 부활과 그로 인한 자영업자의 어려움, 결국 속속 포기하고 있는 강원도의 청년 정책, 내년 삼월의 대선과 유월의 지방선거 등 도정 이슈는 끊임없이 나타나고 있고요. 이로 인해서 의원들의 활동 오히려 더 바빠질 것 같습니다. 강원도 정치권의 여러 이슈에 대한 자세한 얘기, 박인균 의원과 심상화 의원 두 분 도의원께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국민의힘 심상화 의원과 전화로 연결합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심상화입니다.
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박인균 의원 스튜디오에 나와주셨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인균입니다.
네, 오늘은 사회적 거리두기가 다시 시작된 코로나십구 확산 문제로 이야기를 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강력한 방역 패스와 함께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저녁 아홉 시 이후 매장 내 취식 금지 등 강력한 거리두기 조치가 시행되고 있지만 도내 집단 감염, 이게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특히 병실 부족 문제 심각한 수준인데요. 도내 코로나 상황 어떤지 먼저 심상화 의원께서 좀 짚어주시죠.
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연일 백 명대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도내 병상은 의료기관과 생활치료센터를 포함한 천육백팔 병실 중 육백칠십오 병실이 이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중 중환자 치료병상 가동률은 칠십사 점 오 퍼센트이고요. 생활치료센터 세 곳 중 일 센터는 팔십 점 오 퍼센트, 이 센터는 팔십일 점 사 퍼센트, 삼 센터는 이제 삼십이 점 사 퍼센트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또 강원도민 백신 접종률은 일 차 완료자가 팔십오 점 오 퍼센트이고요. 이 차 완료자는 팔십이 점 칠 퍼센트를 보이고 있고요. 삼 차 완료자는 아, 이십팔 점 오 퍼센트를 지금 또 이제 집계가 됐습니다.
예.
이 위드 코로나 시행과 함께 확진자가 조금 늘어날 것은 예상했던 부분인데요. 전국 일일 육, 칠천 명을 넘어서 일만 명 확진자가 이제 나올 수 있다는 언론 보도와 오미크론 변이가 이제 지역 사회를 이제 전파하면서 강원도민들을 이제 불안에 떨고 하고, 떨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가장 중요한 강원도 중환자 전담치료 병상은 지금 강원도에 마흔두 병상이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삼십칠 병상이 가동 중에 있고 다섯 병상만 남아 있습니다.
네.
지금 강원도 이제 감염병 뭐 관리과라든가 집행부에서는 사실 비상이 걸렸고요.
또 빨리 이제 병상을 더 확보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점점 더 지금 높아지고 있는 그런 실정이 있습니다.
예. 심상화 의원님께서 잘 정리를 해주셨는데, 박 의원님, 박 의원님 뭐 첨부하실 게 있으신가요?
예, 예, 예.
예.
정말 참 심각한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조금 전에 앞서 우리 그 심상화 의원님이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이 정부에서도 오늘 발표가 이 국립대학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 국공립병원에 대해서는 행정명령을 내려서 이 전담병원으로 전환시키겠다.
예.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의사와 간호사 등 그 의료인 천이백 명 이상을 배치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
네.
우리 강원도도 이 올해 말까지 이 중증 병상을 이십칠 병상 이상을 확보하고 중환자 병상을 여섯 병상 이상을 확보하겠다. 뭐 이렇게 지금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참 지금이 어떻게 보면 아주 어렵고 뭐 심각한 문제인데, 이때 어떤 이 추가 접종이라든가 거리 유지 이런 걸 잘하면 이 세계적인 어떤 이 전염병 전문가가 이 전망하기를 이제 그 백신과 치료제 개선 그리고 이 뭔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좀 순치되고 이러면은 내년쯤 되면은 이 뭔가가 좀 이, 이 많이 좀 이 잠식이 되고 뭔가가 좀 풍토병화되는, 물론 이제 그 이 박멸이라든가 인류 사회로부터 했던 추방은 아니겠지만 이 계절적으로 나타나는 풍토병화 되지 않겠느냐, 이런 또 희망의 메시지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문가가 내년 일월이라고 그랬나요? 십이월이라고 그랬나요?
어, 장, 어떤 분들은 좀 학자에 따라 좀 틀린데요. 작년, 내년 그 뭐 일, 이월 이렇게 전망하는 분들도 있고, 일, 이월은 너무 빠르다, 내년 하반기 가야 되는 게 아닙니까, 이렇게 이 전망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예. 예, 뭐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내년 일, 이월 안에 좀 상황이 많이 호전됐으면 좋겠는데, 예, 위드 코로나가 시행이 됐습니다.
예, 그래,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서 아무래도 기대를 많이 한 분들이 또 연말연시 특수를 기대했던 자영업자분들인데, 다시 거리두기가 이렇게 부활하면서 어떻게 보면 날벼락 같은 일인 거죠.
맞습니다.
뭐만 하면 자영업자들만 이렇게 숨통을 죄니까.
예, 예.
어, 거리두기도 거리두기인데 자영업자들에 대한 대책도 함께 나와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에, 정부의 방역 지원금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이번에는 박인균 의원님께서 먼저 말씀을 좀 해주실까요?
예, 충분하죠. 이게 정말이지 누구나 예측 못했던 길고 긴 그 코로나 국면 속에서 우리 그 자영업자들, 소상공인들이 이 어려움을 그 뭐 아주 제일 많이 이 겪고 또 감내해 왔습니다.
네.
정말 그, 그분들한테 이제 더 참아달라, 더 지켜달라, 이러기가 참 미안할 정도입니다.
예.
그러나 또 이 질병은 막아야겠고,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정부에서도 굵고 짧게 좀 이 거리두기 등 이 방역 강화를 해야겠다, 이제 이렇게 그 하는데 참 안타깝고 가슴 아픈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 이런 어떤 이 방역 지원금, 이건 참 뭐 어떻게 보면 이 중앙정부도 주고 지방정부도 주고 이랬으면 좋겠습니다만 지방정부 또는 지자체의 어떤 이 재정이 열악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지급을 엄두를 못 내고 있는데요. 이건 어차피 이 중앙정부 차원에서 해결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우리 당 그 이재명 후보가 말한 대로 가게 문을 닫기 전에 부분이 아니라 전부에게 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금융 지원이 아니라 재정 지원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예.
이 망하고 나서 문을 닫고 나서 사후가 아니라 사전에 좀 두텁게 지원을 하자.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저, 저나 뭐 이렇게 그, 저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전적으로 동의를 하는 바입니다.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대통령 선거가 삼월이고 또 인수위원회가 또 활동을 하고 그러면은 그 결국에는 몇 달 있어야 지금 이게 정리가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지만 여야 그 대표들이나 아니면 뭐 또 여야 후, 대, 대통령 선거 후보자들이 서로 이 부분은 이 당파와 어떤 후보의 경쟁에 넣지 말고 이건 거국적인 차원에서 한번 합의를 보자.
예.
뭐 이러면 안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네. 심상화 의원님도 생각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아, 네. 지금 박인균 의원께서 이제 중앙정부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런 위기 상황에 중앙정부만 이제 보고 있다가는 다 뭐 죽을 것 같습니다.
예.
사실 지방자치 시대로 지금 가자고 이제 부르짖고 있는데, 이런 사업의 위기 상황에서는 지방정부의 역할이 더 중요하다고 사실 저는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네.
지금 정부의 이제 방역지원금 백만 원은 사실 지원금이라고 보기 어렵고요. 이 돈을 가지고 백만 원을 가지고 피해자인 이제 소상공인에게 아, 실질적으로 이제 그 보상이 된, 되는가, 여기에서도 의문이 있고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그 누구나 다 그렇게 인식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중앙정부에서 어떻게 하는 것보다 이런 지방정부에서 예산의 우선순위를, 사업의 우선순위죠. 그리고 예산의 이제 좀 효율적 운영을 위해 갖고 강원도에서 먼저 자영업자라든 분, 또 택시, 또 이런 도민들의 사정을 좀 고려하고 어, 먼저 나간다면 그 강원도가 재난지원금을 제일 우선, 제일 먼저 이제 십칠 개 이제 시도 중에 가장 먼저 이제 재난지원금을 지급했었는데요. 그리고 나서는 지금 재난지원금은 강원도에서 지급하지 않고 있는데, 이런 시기에 어, 이 차 강원도 자영업자 이 차 재난지원금을 좀 선별적으로 좀 해가지고 촘촘하게 어, 지원을 하면 어떨까, 뭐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 여기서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지원금을 백만 원씩 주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런데 이게 혼자 하는 식당도 백만 원, 열 명을 고용한 식당도 백만 원 이렇게 지원이 되는 거죠. 뭐 탄력적으로 여건에 맞춰서 이렇게 좀 더 더 주고 덜 주고 이런 게 아니고요.
예, 제가 알기로는 그렇고요. 그렇게 지금 뭐 보도자료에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일 인인 분한테는 어느 정도 뭐 월세라든 뭐든 도움이 좀 될 것 같은데, 십 인의 그 아르바이트생이라든가 누굴 고용한 사업주 입장에서는 백만 원은 진짜 뭐 조금 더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박, 예.
제가, 제가 보기에는 지금 뭐 한 열 분이든 스무 직원분들이 많은 분들은 뭐 대형 그 매장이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분들은 지금 과연 코로나 이런 이 상황에 과연 피해액이 얼마인지 이런 것도 좀 조사에 대한 것이 필요할 것 같고요.
네.
가장 어려운 것은 결국 그 한두 분이 어, 가족형 그런 그 영업을 하시는 이런 분들이 사실 더 어렵다고 보여지거든요.
예.
사실 이런 백만 원 가지고 어, 정말 한 달 집세를 뭐 내기도 아마 그 중소도시 같은 경우에는 어렵고요. 강원도 같은 경우에도 워낙 그 지금 임대료가 사실 비싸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걸 생각한다 그러면 좀 그 무조건 백만 원으로 기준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정도 이 년이 넘었으면 어느 정도 좀 그 소상공인에 대한 그런 그 피해 상황이 좀 체계적으로 데이터가 좀 나와 있지 않을까. 지금이라도 그, 그 나와 있지 않는다면 지금이라도 그 대책을 세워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말씀을 저는 뭐 그 담당하시는 분들한테 중앙정부에 좀 드리고 싶습니다. 강원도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네.
예, 예, 예.
조금 덧붙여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우리 그 심상화 의원님이 조금 제 말에 대해서 오해를 좀 하신 것 같은데요. 우리가 이제 그 지방정부가 아무런 역할을 하지 말자 이런 취지는 아니, 아닙니다.
네. 예.
이 중요한 게 재정 문제가 아니, 아니겠습니까? 이 강원도의 예산들이 취약하고 재정이 열악하다 보니까 이 뭔가가 이 나눠줄 돈이, 돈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앙정부의 역할이 중요하다라고 했, 했고요.
네.
그리고 또한 이제 그, 저기 뭔가가 이제 데이터가 쌓였을 거 아니냐. 뭐 이렇게 해서 이 거기에 따라서 나눠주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이 여기에서도 사각지대가 발생을 합니다. 보면은 예를 들자면 이제 그 세무서에서 세금에 기초해서 자료를 받는다든가 이랬을 때 그동안에 휴폐업 또는 새로 또 개업을 하거나 또는 이제 또 여러 가지 형태로 해서 사각지대가 발생하게 돼 있는데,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 데이터가 이 갭이 존재합니다.
네.
시차도 존재하고 이렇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이 저기 상공인들한테 지급하는 게 맞죠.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저희가 오늘 얘기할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은 여기서 좀 정리를 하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사실 강원도의 그 청년층 유출, 이거 심각한 문제죠. 그런데 강원도에서 보면 청년층 지원제도 도입을 줄줄이 포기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먼저 청년 복지 포인트 지급, 이거 어떤 정책이며 이걸 왜 포기하게 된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분께서 말씀을 먼저 해주실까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심 의원님께서요. 예.
네, 이 사업은 강원도 청년 정책 기본 계획에 따라서 도내 중소기업 근로자 이제 복지 지원으로 이제 청년의 안정적 생활 그 지원 사업인데요.
예.
지원 대상은 도내 중소기업에 이제 삼 개월 이상 근무하고 강원도에 이제 주소를 두고 있는 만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을 대상으로 일 인당 뭐 한 팔십에서 백만 원까지 이제 이 회 분할 지급해서 이제 청년 근로자의 이제 복지도 향상시키고 또 청년 근로자들이 그 장기 근속을 또 유도해가지고 또 중소기업의 인력난 문제도 뭐 해소하는 이런 뭐 좋은 그 정책이고 사업인데요.
예. 네. 예.
사실 오억 정도는 사실 많은 예산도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강원도가 포기한 것에 대해서는 사실 좀 더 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박인균 의원께서 이제 중앙정부하고 지방정부에 대한 그 이해 차이가 조금 있었는데요. 이런 사업도 못한 게 이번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이 그 앵커님께서도 아시다시피 이제 팔조 오천억이 넘었었지 않습니까?
예.
여기 한 삼천칠백억 정도가 코로나십구 지원 예산인데 이렇게 한다 그러면 최문순 지사 이제 공약 사업을 하기 위해서 순수 도비로만 쓰이는 게 지금 사천억 이상이 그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과연 이런 시기에 청년 그 뭐 복지 포인트 지급 이런 게 우선인지 아니면 최문순 지사가 지금 마지막 이제 그 임기를 끝나면서 본인이 하고자 하는 공약이 우선인지 사실 그런 걸 묻지 않을 수 없고요.
예.
더 그 죄송한 것은 여기에 대상자는 평균 급여 이백오십만 원 미만의 이제 강원도의 이제 청년 근로자입니다.
예.
그러니까 뭐 굉장히 또 뭐 저는 뭐 이 청년들에게 뭐는 무슨 위로의 말씀을 드릴 수도 없고요. 이 사례로 보게 되면 경상북도라든가 서울시, 경기도 이런 데서도 벌써 지금 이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서울시 같은 뭐 대도시라서 그런지는 몰라도 어, 저희도 예산을 어, 그 뭐라 그, 그럴까요? 저 청년 일자리 예산에 또 우선 사업의 우선순위 이런 것을 한다 그러면 우리도 뭐 서울시라든가 경기도만큼 지급을 못할 그런 뭐 재정적인 규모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아마 이것은 결국 최문순 지사의 그 관심 또 집행부의 의지의 어, 문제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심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을 한 줄로 요약하면 도지사 공약 사업에 순수 도비만 사천억 정도 들어가는데 이걸 돌려야 한다, 이렇게 이해해도 될까요?
네, 그게 뭐 사업의 우선순위로 본다면 그게 맞다고 저는 봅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저 박인균 의원님은?
예, 우리 그 심상화 의원님은 이제 도지사 공약 사업이 이 청년 일자리 또는 주거복지 이런 것과 완전히 동떨어져 있는 것으로 그 이해를 하시는데요. 그렇지는 않고요. 여러 가지 사업 중에서 이 청년 부분도, 부분도 분명히 이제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 다만 이제 이 부분들이 중앙정부 또는 이제 그 기존의 사업과 겹치느냐 또는 이것이 이제 그 이 금액이 얼마나 중앙정부로부터 넘어오느냐 이런 부분들을 조율하고 이 정책들을 검토해서 이 하기 위한 것이지 이것이 안 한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올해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사, 사업을 정밀하게 살펴보고 이 체계를 잡아간다라고 강원도에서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뭐 신중히 접근하겠지만 지금은 안 한다 뭐 이런 건가요?
그렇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부분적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네, 예,
부분적으로요. 겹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죠.
부분적인 진행은 사실 없고요.
예.
이, 이 사업이 청년 복지 포인트라든가 청년 교통비 이제 지원, 또 청년 그 희망주택 디딤돌 사업도 강원도 청년, 청년 정책 기본 계획이 수립이 되었습니다.
네,
이 계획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제 계획이거든요.
네, 예,
근데 이천이십일 년도 시행을 사실 후반기에 못했었고요.
네,
또 이천이십이 년도 이 수립을 해놓고도 지금 시행을 하지 않는다. 이런 것은 뭔가 문제가 있다고 저는 보여지는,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네.
여기에서는 오롯이 책임은 집행부에 져야 되고 또 집행부에서는 최문순 지사가 이런 수립 계획을 시행하지 않고 그 임기를 끝낸다는 것은 문제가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어쨌든 표면적으로 드러난 것은 청년이라고 시작하는 사업들의 그 상당수가 실행이 안 되고 있다라고 저희가 이해해도 된다는 거죠?
아, 저는 줄줄이 다 포기, 지금 사업을 그 포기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박 의원님, 네, 예,
그런 청년 정책 사업이 없죠, 지금은.
예, 저기 그 우리 심상화 의원님 이제 이 전적으로 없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앞서서 이제 토론을 했던 이 코로나 극복 그 내년 당초 예산에도 청년 일자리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이름은 좀 달리하고 조금 내용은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청년에 대한 어떤 이 배려 또는 어떤 그 거기에 대한 이 예산이 전혀 서 있, 있지 않은 것은 아니고요.
네,
다만 이제 이름을 이제 그 청년 복지 포인트 또는 이제 교통 어, 지원비, 그 다음에 희망 그 디딤돌이라고 하는 주택 문제, 뭐 이런 부분들은 충분하게 지금 뭐 예산이 실행이 되고 있지 않다라는 점은 동의합니다. 그러나 이 부분들은 우리 강원도에서 사업을 세워서 지금 검토 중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어, 두 분께서 오늘도 역시나 그 입장차, 온도차를 또 보여주셨습니다. 어, 시간이 한 일 분 정도밖에 남지 않아서 오늘은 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 어, 지금 도정은 지금까지 강원도의회 박인균 의원, 심상화 의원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